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핵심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숲을 보고 그 세밀한 나무 또한 보라라는 겁니다. 삼, 오, 팔의 신비이기도 한데요. 해당 내용 함께 보시죠. 음, 주식시장에서요, 가장 유명한 격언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그렇죠. 바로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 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막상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차트를 열면 빨갛고 파란 봉들 사이에서 길을 잃기 십상인데요. 오늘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통해 차트라는 거대한 숲을 분해해보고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심도 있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숫자 삼, 오, 팔, 십삼 속에 숨겨진 시장의 질서를 한번 보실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숲을 먼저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주식시장의 움직임은 무질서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흔히 말하는 대세 상승장이나 조정장, 결국 커다란 파동의 일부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전체 숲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장의 큰 흐름이죠. 대세 상승 또는 대세 하락. 부분은 나무라고 칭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의 움직임 또는 세부 파동을 나무라고 부를 수 있죠. 우리는 먼저 큰 파동을 파악해야 되고요. 그 파동이 어떻게 작은 파동으로 세분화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지금이 추격 매수를 할 때인지 아니면 분할 매도를 준비해야 할 때인지 명확한 기준이 서기 때문인데요. 어, 충격 파동과 조정 파동을 알아야 합니다. 엘리어트 파동의 이론의 기본은 오 파 상승, 삼 파 하락이죠. 이 원리를 이해하면 차트 분해가 시작되게 됩니다. 우선 충격 파동 다섯 개 파동을 알아볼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승장에서 큰 흐름인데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커다란 상승 파동은 내부적으로 다섯 개의 작은 파동으로 구성됩니다.
특징은 추세 방향과 일치하고 시장에 강력한 에너지를 공급하고요. 세분화 측면에서 보면 하나의 큰 충격 파동은 다섯 개의 한 단계 낮은 등급의 파동으로 쪼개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정 파동도 있죠. 세 개의 파동. 상승 뒤에 오는 일시적인 되돌림, 즉 하락 파동을 말하는데 A파에서 C파 파동에 이어지는 이 흐름, 세 개의 파동으로 구성되죠. A, B, C라고 보통 부르죠. 특징은 주 추세를 거스르는 움직임으로써 앞선 상승에 대한 피로감을 해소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분화 측면에서 보면 하나의 큰 파동은 세 개의 파동으로 쪼개집니다. 보시면요, 이게 엘리어트의 기본 그 차트거든요. 기본 파동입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A, B, C 이렇게 내려가죠. 어, 이거에 보면 세분화하면 여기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여기가 A, B, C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A, B, C 이렇게 내려가고요. 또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근데 이게 역으로 갈 때는 어, 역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A, B, C, 그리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세분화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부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도식화해 볼고요. 그러면 파동의 신비를 좀 볼게요. 프랙탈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대목에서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개념이 나오는데 바로 파동의 재귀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일 파동, 일 파동이죠. 이 그 자체로 하나의 커다란 상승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파동 안을 들여다보면 제가 말한 것처럼 일 번 파동 또한 충격 파동의 성격에 띄는 거죠. 그 안에 다섯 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있는 거고요. 더 작은 파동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 원리는 무한히 반복되는데 전체 일 번 상승, 두 번 하락, 큰 흐름이고요. 세분화되면 일 번 안에 다섯 개의 소파동, 이 번 안에 A, B, C 세 개의 소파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숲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뭐가 보이나요? 그렇죠. 그 안에 작은 숲이 있고 또 그 안에 나무가 있는 것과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실전 투자 적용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 지금 내 파동의 위치를 어, 보는 건데요. 어, 이렇게 이 이론, 엘리어트 파동 공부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딱 하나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위치를 추적하는 거죠.
현재 어느 파동에서 지금 주가가 진행되고 있는지, 어, 일 번 파동을 확인하기 위한 부분, 어, 하락 추세를 멈추고 다섯 개 소파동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인다. 그럼 새로운 상승의 시작일 확률이 높죠. 그리고 삼 번 파동의 기회, 가장 길고 강력한 삼 번 파동을 잡는 것, 한마디로 수익의 핵심이 되겠죠. 그리고 오 번 파동의 경고 또한 아셔야 됩니다. 다섯 개 파동이 모두 완성되어 갈 때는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되고 세 개의 조정 파동이 올 것을 대비해야 되겠죠. 그럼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한마디로 숫자가 주는 확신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은요, 단순한 수학놀이가 아닙니다. 인간의 심리가 시장에 투영되어 나타나는 자연법칙에 가깝다라고 전 보고 있고요. 삼, 오, 팔, 십삼 이 숫자들이 만드는 리듬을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들께서는 차트를 단순한 선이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느끼실 겁니다. 오늘 배운 충격 파동 다섯 개, 조정 파동 세 개 원칙만 기억하셔도요, 고점에서 물리는 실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가 숲을 보는 혜안을 갖길 응원하며 다시 한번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빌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